할렐루야. 지혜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 우리 인생의 길을 물으시고 들으심으로 참 지혜자의 삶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한줄묵상 잠언 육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육 장에서는 일상생활 가운데 쉽게 빠질 수 있는 어리석은 일들 중 보증서는 일에 대해 경고하십니다. 사람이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일 중 하나는 돈에 관한 문제인데, 우리가 함부로 보증을 서거나 담보를 맡아서 곤란을 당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이것의 중대한 심각성은 내가 그 사람을 책임지겠다는 뜻이고 그것은 곧 교만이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그 사람을 온전히 잘 안다는 착각 때문에 쉽게 보증을 서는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 사람을 잘 안다거나 그 사람을 책임질 수 있는 존재가 아님을 깨달아야 합니다. 인간의 삶을 다스리시고 책임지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삼 절과 오 절 말씀을 통해 잘못 남의 보증을 서게 됨으로 인해 발생하는 모든 무거운 채무의 짐과 책임을 스스로 지라고 하십니다. 그만큼 보증을 함부로 서는 것은 엄청난 재산의 피해뿐 아니라 가족 전체가 함께 고통을 감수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사람을 온전히 아시고 책임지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웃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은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인 것입니다. 이런 일에 뒤로 빠져 기도만 한다고 비난해서는 안 됩니다. 물에 빠진 사람을 돕기 위해 반드시 구해야 하기 때문에 절대 물에 뛰어들어서는 안 되는 것처럼 대신 우리는 기도의 밧줄을 던져줘야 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그럴 때 두 사람 모두 살 수 있는 것이지요. 절대로 내가 책임을 지겠다고 보증을 서는 일은 금물입니다. 그랬다가 돈도 잃고 사랑하는 사람도 잃고 무엇보다 신앙과 가족마저도 잃게 되고 맙니다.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전능하신 하나님께 오히려 사랑하는 사람을 맡겨드리고 내어드리는 것이 최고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롭게 잘 사용하라고 맡겨주신 돈을 우리의 헛된 욕망과 욕심을 따라 잘못 사용함으로 올무에 걸려 원치 않는 곤고한 삶을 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의 비유와 같이 지극히 작은 일에도 남의 일에도 그리고 재물에도 충성된 청지기와 같이 자신을 믿고 맡겨주신 주인을 위해 최선을 다해 사는 삶이야말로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는 지혜자의 삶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삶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돈의 문제를 만날 때 너무나도 약한 존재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물질의 유혹 앞에서 강한 척하지 않고 겸손히 하나님의 지혜와 도우심을 구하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 인생에 있어 보증서는 일 절대 없게 하시고 빚도 지지 않게 하시며 누군가를 위해 도울지언정 그 인생을 책임지려는 교만을 속히 내려놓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